안녕하십니까. 다음커리어 진학연구원장 최정용입니다. 오늘 제가 설명해 드릴 내용은 저희 비교과 수업에 대한 내용을 좀 설명을 해드리고자 하고요. 이 비교과 수업이 왜 필요한지를 좀 알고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지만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그리고 중학교에 올라가서 학생들이 밀리지 않고 학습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진로에 대한 진학에 대한 부분도 고민 없이 갈 수 있다는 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요거부터 좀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올해 대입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게 뭐였느냐 이걸 좀 기억을 하셔야 되거든요. 자, 올해 대입에서는요. 자소서가 없어졌죠. 네, 자소서가 없어졌어요. 그럼 남는 게 뭐밖에 없었느냐? 학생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 학생부밖에 남지 않았다는 얘기는 뭐냐면 서류의 중요성이 굉장히 커졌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자, 그래서 학생부 교과에서도 학생부 종합에서도 서류가 탄탄한 친구들 대부분 내신이 좋으면 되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내신은 그냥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내신이 떨어지면 안 되겠다. 하지만 내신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서류가 탄탄한 친구들은 역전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학생부를 분석을 해보고 그리고 그 학생부를 어떻게 채워야지만 본인이 모든 입시에서 유리한 위치를 선점할 수 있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학생부라고 얘기를 하면 학교 생활 기록부를 의미하고요. 학생부는 크게 교과 항목과 비교과 항목으로 나뉩니다. 자, 교과 항목은 뭐냐? 지필평가, 대부분 알고 있는 내신이죠, 그렇죠? 그리고 수행평가, 그리고 각 과목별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까지를 저희는 교과 항목이라고 얘기하고요. 비교과 항목은 나머지 출결, 수상경력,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진로활동, 봉사활동, 독서활동, 행동특성 및 종합의견 이렇게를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올해 대입에서도 굉장히 오해를 하셨던 것 중에 하나가 학생부가 간소화되면서 대입에 미반영되는 항목들이 있다라는 걸 알고들 계세요. 자, 그 미반영되는 항목이 뭐냐면 영재 발명 교육, 그 다음 독서활동, 개인봉사, 자율동아리, 수상경력, 그리고 청소년 단체활동은 미기재. 미기재라는 건 학생부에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올릴 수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대신에 이 미반영이라는 건 뭐냐면 학생부의 기록은 되지만 반영을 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죠. 근데 여기서 이 미반영이 대입의 미반영이 아니라 1차 서류 전형에서 1차에서 저희가 대부분 최소 3배수에서 몇 배수까지 뽑냐면 8배수까지 뽑습니다. 네, 여기에서는 미반영되는 게 맞아요.
네, 미반영되는 게 맞고요. 자, 그러면 2차 면접에서는 100% 여기서 질문이 나올 수 있다는 걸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중에서 개인 봉사가 중요한 이유는 일단 면접 질문에서 나왔어요. 고등학교 생활 중 가장 기억에 남는 봉사활동이 뭐였느냐. 네, 교내 봉사만 있는 친구들은 이 대답을 하기가 굉장히 애매하겠죠. 쓰레기를 열심히 주웠다든지 청소를 열심히 했다든지 이런 얘기밖에 할 수 없는데, 개인 봉사를 한 친구들은 뭐 독거 노인분들과 꾸준히 대화를 나눠드리면서 도움을 드렸고, 뭐 양로원에 가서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기쁘게 해드렸고, 이런 내용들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개인 봉사가 중요하다. 그다음 독서 활동 같은 경우는 엄청 중요합니다. 네, 이거는 독서 활동 영역에 적히기도 하지만 과목별 세특이나 자율활동, 진로활동에 녹여서 쓸 수 있는 게 독서활동이란 뜻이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고요. 수상 경력도 본인의 진로와 관련된 수상은 도움이 되고요. 자율동아리 같은 경우는 정규 동아리를 본인의 진로와 관련된 걸 못 들어갔을 때, 그랬을 때 자율동아리를 통해서 본인의 진로에 관련된 활동을 했다라는 걸 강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과연 이 서류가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중요하냐? 평가 항목을 말씀드릴게요. 서류에서 평가하게 되는 항목은 총 4가지로 크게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 그 다음 발전 가능성, 인성 역량, 이렇게 4가지를 봅니다. 이 4가지를 학교마다 반영하는 방식이 달라요. 학업 역량 35%, 전공 적합성 30%, 인성 20%, 발전 가능성 15% 이렇게 반영하는 학교가 있는 반면에 다르게 반영하는 학교들도 존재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들의 서류를 분석을 해보면 어디가 취약한지가 나오니까 대학을 선택할 때도 취약 영역의 비율이 작은 학교로 선택을 했을 때 유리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알고 준비를 하시면 좋겠다. 그런데 중요한 건 저는 이제 중학교 올라갈 건데요. 이게 왜 중요하죠? 라고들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제가 조금 다른 얘기지만 하나를 여쭤보고 싶어요. 대부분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가는 아이들은 선행을 합니다. 그죠? 네, 이 선행을 하는 이유가 뭐냐고 물어보면 고등학교 가서, 중학교 가서 성적을 잘 받으려고요. 성적을 잘 받기 위함. 아니면 한번 들어놓으면 적응이 잘 되니까 네, 적응을 위해서도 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선행을 해야 되는 이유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했을 때 장점이 생긴다라는 얘기죠. 그만큼 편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의미를 하겠죠. 그런데 지금 서류가 중요해지는 마당에 왜 학생부는 선행을 하지 못할까요?
네. 왜 선행을 하지 못하냐면 당연히 국영수는 학원 가면 선행해주죠. 그런데 이 학교생활 기록부라는 건 선행을 해주는 곳이 존재하지 않죠. 그리고 아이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릅니다. 부모님들도 모르고요. 심지어 학교 선생님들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그래서 이 서류를 정말 완벽에 가깝게 완벽하게 만들려면 뭘 해야 되느냐? 선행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미리 준비하면 아이들이 내신에만 집중할 수 있고 수능에만 집중할 수 있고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 외적인 요소들은 미리 준비를 해놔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갑자기 자사고나 외고를 간다고 했을 때도 부담이 없어요. 네, 대부분 자사고 외고를 아이들이 언제 지망을 하냐면 중3 올라가는 시기에 결정하는 친구들이 한 50% 정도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나머지가 중3 1학기 들어가서 끝날 때쯤 하는 친구들이 30% 정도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20%는요? 2학기 들어가서 해요. 2학기 들어가서 뭐 중간고사 끝나고 아니면 갑자기 11월에 이렇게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 과연 이 친구들이 합격을 할 수 있을까? 네, 만약에 학생부가 완벽하게 잘 조절이 되어 있다면, 만들어져 있다면 언제 지망을 하더라도 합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들을 잘 기억을 해둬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 이제 왜 학생부를 아름답게 채울 수 있느냐? 학생부를 입력해 주시는 분들은 선생님들이 맞으세요. 입력 주체는 학급 담임, 동아리 담당, 교과 담당 이런 분들이 입력을 해주시죠. 그런데 여기를 보시면 서술형 항목은 교사가 직접 관찰 평가한 내용을 근거로 입력하며 라고 나와 있지만 밑에 보면 교사 지도하에 학생이 직접 작성한 자료는 활용할 수 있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학생이 직접 작성한 자료보다 교사 지도하에라는 말이 더 중요해요. 대부분 고3 때 아이들이 학생부를 수정하고 싶어서 선생님들한테 독서감상문도 제출하고 탐구보고서도 제출하고 하는데 그냥 던져주고 반영해주세요 하면은 아무도 안 해주세요. 왜냐면 이 교사 지도하에라는 말이 굉장히 큰 근거가 돼야 되기 때문이죠. 요즘 고등학생들은 선생님들이 얘들아 세특을 너희가 작성해와 150자에서 200자 정도 작성해오면 선생님이 학생부에 적어줄게. 그래서 아이들에게 직접 작성해 오라고 하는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마다의 특성을 다 파악을 해서 다르게 써주기에는 시간적인 여유도 너무 부족하시다 보니까 복사해서 붙여넣는 세특이 나온다는 얘기죠. 근데 세특에서 면접 질문이 50% 이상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을 굉장히 유니크하게 만들어야 된다. 그러니까 세특 써와 얘들아 넣어줄게. 이게 바로 교사 지도 하에라는 말을 의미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들께 이 부분을 양해를 구하고 먼저 얻어낼 수 있다면 자기평가서라든지 수업 산출물, 이걸 주제탐구 보고서라고 많이 얘기하죠. 발표 PPT도요. 그리고 독서 감상문 등을 제출해서 자율활동이나 진로활동, 세특 여기에 녹여서 모든 걸 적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 알고 있고 미리 준비를 한다면 그만큼 본인의 학생부가 미리 완성도 있게 만들어질 수 있다는 얘기고요. 네, 그러면 이 친구들은 학생부에 신경 쓸 시간에 공부에 더 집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성적에서도 좋은 성과를 거둘 수가 있고, 그리고 서류에서도 굉장히 높은 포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뭘 의미하는지 이해가 되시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학생부가 어떻게 생겼느냐? 네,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네, 1번 인적 학적사항, 2번 출결사항, 그리고 3번에 뭐가 나오느냐? 수상 경력이 나옵니다. 그리고 4번은 고등학교 학생부일 경우에는 자격증 및 인증 취득사항이 나오지만 중학교일 경우에는 4번에 창체활동이 나오고요. 6번에 자유학기 활동 상황이라는 게 나와요. 네, 그러니까 중고등학교 학생부가 살짝 다른 항목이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러면 창의적 체험활동이 중요한데 여기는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진로활동이 들어갑니다. 자, 진로활동 옆에는 희망 분야를 적어요. 그리고 얘는 대학에 또는 고등학교에 미제공됩니다. 예를 들어 여기서 의사를 적었다. 여기는 다 뭐가 되느냐? 블라인드 처리가 돼요. 그러면 이 아이가 무슨 꿈을 꾸고 있는지, 우리 과에 왜 왔는지, 우리 학교에 왜 왔는지를 알고 싶다면 자율활동과 동아리활동과 진로활동의 그 내용이 담겨져 있으면 되겠죠. 그죠? 말 그대로 자율활동은 본인이 스스로 자율적으로 한 활동이 들어가야 되고요. 동아리 활동도 본인의 진로에 맞는 동아리를 하는 좋은데 그게 없다면 자율 동아리를 만들면 된다. 진로 활동도 위에 쓰여지는 희망 분야, 의사 또는 변호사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캐치할 수 있는 내용이 진로 활동에 들어가면 너무 좋겠구나. 그리고 봉사활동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죠? 네, 그렇죠. 여기에는 교내 봉사뿐만 아니라 개인 봉사도 들어가야 된다. 그 다음 여기는 지금 활동 내용이랑 뭐 이런 게 들어가 있는데 사실은 이거는 이제 전에 거라서 네, 제가 아직 여기를 업데이트를 안 해서 네, 여기는 장소, 기관명과 시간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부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진로 활동도 본인의 진로에 맞는 활동을 스스로 한 게 중요해요. 근데 대부분 아이들이 이 자율활동과 진로활동에 뭐가 들어갔냐? 학교에서 전체적으로 한 행사 내용 위주로만 들어갑니다. 왜냐면 모르거든요. 어떻게 바꿔야 될지를. 그래서 그 부분들을 잘 체크를 해야 되고 제가 견본을 아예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 다음 6번 교과 학습 발달 상황. 여기가 뭐죠? 성적이 적히겠죠. 그리고 과목별 세특이 적히겠죠. 네, 세특에 대한 내용 아까 중요하다고 분명히 강조를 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독서활동 상황. 자, 여기에는 독서활동 상황은 안 적히고요. 네, 무슨 책 읽었는지 영역 적히고 무슨 책 읽었는지 저자와 책 제목만 적힙니다. 네, 그런데 이거는 사실 진짜 미반영이 맞아요. 네, 미반영이 맞고 독서활동 상황은 그래서 담임 선생님한테 제출하지만 교과 선생님한테 이중으로 제출해서 세특에 녹여서 적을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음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 같은 경우는 담임 선생님이 1년마다 써주시는 건데 이거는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에는 세 가지 역량이 들어가면 좋습니다. 자, 자기주도 학습 능력과 그 다음에 본인의 진로가 명확하다는 내용과 인성이 뛰어나다는 내용이 들어가면 좋아요. 왜냐면 얘는 간접적인 교사 추천서의 역할을 해줍니다. 네, 이 부분도 잘 기억하셨다가 넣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올해 고3 아이들 실제로 면접을 치렀던 아이들의 학생부를 보여드리면서 왜 이런 활동들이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수상 경력은 미반영된다라고 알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서평 쓰기 대회를 했죠. 국어교육과를 희망하는 학생이기 때문에 요거는 진로에 관련된 수상이 맞습니다. 하지만 교과 우수상이나 봉사상은 의미가 없는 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없는 것처럼 생각해도 됩니다. 이 친구는 수학 에세이 쓰기, 수학과를 지망하는 친구니까 굉장히 좋은 상을 받았죠. 나머지는 교과 우수상이나 봉사상은 의미가 없더라. 자, 이해되셨죠? 그쵸? 그럼 요 다음을 보세요. 여기는 수상을 하나도 안 했어요. 근데 여기는 4개나 받았죠. 하지만 의미 없는 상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상을 받아놓으면 아예 없는 것과 그냥 똑같은 취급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잘 체크를 하셔야 되고, 그래서 요즘에는 고등학교에 올라가 보면 예전엔 얘들아 대회 나와라는 말을 잘 안 했었는데 선생님들이 대회에 참가하라고 굉장히 독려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할 수 있다면 참여해서 상을 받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한데요. 자율활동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본인이 스스로 하는 활동이 적혀야 돼요. 가장 대표적인 게 임원활동 한 개 적힙니다. 네, 그리고 본인의 진로에 맞는 활동을 했을 때 그거를 녹여서 쓸 수가 있고요. 이 친구는 보시면 생명 존중 및 자살 예방 교육, 무슨 교육, 무슨 교육, 무슨 교육. 자, 교육 4종 세트를 들으셨죠? 근데 이게 학교에서 하는 의무 교육이에요. 누구나 들어야 되는 교육입니다. 그러니까 자율적으로 한 활동이 얘는 아닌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평가가 안 좋겠죠. 자, 이 친구의 내신 등급은 1.3등급이에요. 1.3등급이면 서울대, 연고대, 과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 도전할 수 있겠구나, 합격도 가능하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쓸 텐데 이 친구는 아예 지원을 못했어요. 하나 썼지만 1단계에서 탈락을 했습니다.
이유는 왜냐면 성적이 1.3이라고 해서 무조건 붙는 게 아니에요. 네, 그거를 받쳐줄 수 있는 어떤 자료가 필요한 거죠. 성적도 좋지만 우리 학교, 우리 과에 들어오기 위한 준비가 정말 잘 되어 있는 학생입니다 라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자율활동에 그 내용이 없기 때문에 네, 이 친구는 당연히 학교를 낮춰서 쓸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한 친구들이 정말 좋은 학교를 간다는 걸 아셔야 돼요. 이 친구는 1.3등급인데 이렇게 나오면 안 되죠. 그럼 다음 친구를 볼까요? 이 친구를 보여드릴게요. 2학기 학급 자치회장 했죠. 그죠? 일단 리더라는 거 눈에 보입니다. 그런데 그 밑에 있는 내용을 대충 보더라도 교육받은 거 하나도 없죠. 네, 그러면 일단 성공입니다. 왜? 스스로 한 활동이 적힌 거라고 보여지니까. 이 친구는 보면 보고서를 제출하는 활동에서 이과적 성향, 문과적 성향의 차이를 보고서로 작성했다. 그래서 그 밑에 그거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죠. 이건 본인의 꿈을 위해서, 본인의 진로를 위해서 스스로 한 활동이 되기 때문에 인정을 받을 수 있고요. 이 친구의 내신은 2.66등급이에요. 근데 올해 발표가 모두 다 났죠. 자, 이 친구는 중앙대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럼 아까 이 친구는요. 네, 이 친구도 중앙대에 합격을 했습니다. 네, 내신이 1등급이 넘게 차이 나는데 같은 학교에 합격할 수 있는 사례가 생긴다라는 거를 아셔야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내신도 중요하지만 내신보다 더 중요한 게 서류구나라는 걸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 이 서류에 들어가야 되는 내용들이 대부분 뭔지를 다시 한번 아셔야 되는데, 주제 탐구 보고서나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간다 그랬죠? 자기평가서, 제일 많이 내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독서감상문, 그 다음 말 그대로 마지막이 발표 PPT 같은 걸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걸 준비를 많이 해야겠구나. 그럼 이걸 언제 준비하느냐? 학기 중에는 바빠서 준비 못하죠. 네, 내신 대비도 해야 되고요. 수행평가도 해야 되고요. 애들은 학원 다니느라 너무 바쁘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사실은 방학 때, 네, 아니면 꾸준히 월 1회 정도 반복이 되면서 관리가 되어야 돼요. 네. 이것도 지속성입니다. 한 번 한다고 완벽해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관리를 받는 친구들이 완성도 있게 해 나간다는 걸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거의 가장 기본 베이스는 뭐냐면 본인의 진로가 명확한 친구들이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진로를 정말 완벽하게 다져 놓으면 뭐가 되느냐, 학습에 대한 동기부여도 잘 되고요. 왜냐하면 목표가 있잖아요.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면 동기부여가 엄청나게 되겠죠. 네, 그리고 그 안에서 만들어야 되는 것들을 실제로 관리를 해주면서 수업까지 해준다면, 네, 아이들은 굉장한 도움이 많이 될 것이고 본인이 원하는 고등학교와 대학교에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리고 동아리 활동은 넘어갈게요. 더 중요한 게 진로 활동이니까. 자, 진로 활동은 여기 위에 관심 분야가 적히지만 블라인드 처리된다. 그럼 지금 이 친구는 여기 나온 내용을 보고 여기 관심 분야가 뭐였을까? 이거 맞춰보시면 되게 좋아요.
잘 모르시겠죠? 자, 이 친구의 관심 분야는 전기, 전자 쪽이었습니다. 네, 드러나지 않죠, 그쵸? 그리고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학교에서 한 활동만 적혀 있는 거예요. 본인이 스스로 한 활동이 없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진로 활동은요, 읽었을 때, 아, 얘가 무슨 전공을 하겠구나라는 게 드러나면 너무 좋은 진로 활동입니다. 보시죠. 첫 줄부터 바로 나오죠. 수학교사를 지망한다. 수학과 쓰겠구나. 수학교육과 쓰겠구나. 근데 이 친구는 도서 하버드 상위 1%의 비밀을 선정하여 독서 활동을 했다. 말씀드렸죠. 독서 활동한 걸 진로 활동이나 자율활동 세특에 녹일 수 있다. 자, 이렇게 녹여서 쓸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좋은 거고요. 무기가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해야 되고, 그 다음 밑에 보면 우리나라 수학교육의 발전 방향에 대한 문헌을 읽고 조사해서 발표했다. 스스로 한 진로 활동이 계속 나오죠. 그런데 여기서 경쟁력이라는 게 좀 생겨야 돼요. 경쟁력이 뭐냐면 내신은 학교 아이들하고 경쟁하는 게 맞죠. 그런데 학생부는 누구와 경쟁을 해야 되느냐? 인서울 상위권 15개 대학의 합격생의 분포도를 보면 특목고 자사고 아이들이 50% 이상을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그 특목자사 아이들의 학생부와 경쟁할 만한 학생부를 만들면 충분히 합격이 더 가능해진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 친구는 다음 학기에 이런 걸 한번 더 해봤어요. 똑같이 수학교육, 그런데 요즘 가장 핫한 미적분을 통한 AI 인공지능 교육의 전망 예측이라는 주제로 탐구 활동을 해서 보고서를 제출했다. 네, AI는 굉장히 핫한 이슈죠. 그쵸? 네, 자사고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탐구 보고서 주제입니다. 얘는 일반고 학생이에요. 일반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부를 굉장히 잘 만들어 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네, 이렇게 준비를 해놓으면, 네, 그러면 끝나요. 네, 그러면 입시가 끝납니다. 너무 편하게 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 수 있으려면 미리미리 준비가 되어야 하는데, 그럼 어떤 준비가 되어야 되느냐? 비교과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왜냐면 이 서류도 꾸준히 준비가 되어야 돼요. 그런데 그 안에서 본인의 진로를 찾을 수 있어야 되고요. 진로를 찾았으면 목표가 생겼으니까 첫 번째 학습에 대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 열심히 해야겠구나라는 마음이 생기겠죠. 그리고 목표가 생겼으면 그거에 대한 서류를 완벽하게 만들어야겠죠. 그렇죠? 그럼 서류를 완벽하게 만들려면 이 비교과 역량이라는 게 굉장히 강해져야겠구나. 그래서 저희가 준비하는 게 뭐냐면 월 1회 월 1회 80분 수업으로 아이들에게 직접 오프라인으로 이 비교과 수업을 진행을 해줍니다. 네, 이 비교과 수업에서 하게 되는 건 본인의 진로를 찾고 그 안에 독서도 들어가서 감상문도 써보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 본인의 직업까지 탐구해보는 네, 요런 과정들이 계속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게 3개월이 진행이 되고 나면 그럼 뭘 하느냐? 직접 저희 소장님과 제가 뭘 해주느냐? 진로 진학 컨설팅을 해드려요. 3개월마다 한 번씩 50분 동안. 네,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이게 의미하는 게 굉장히 크죠. 자, 본인이 시간을 많이 투자하지 않는 거죠. 월 1회 80분만 오프라인 수업을 들으면 나의 진로에 대한 고민을 독서랑 연결지어서 직업까지 찾아보고 그리고 3개월마다 내가 진로에 대한 진학에 대한 부분을 잘 끌어가고 있는지 컨설팅이 실제로 이루어진다. 네, 아이들 입장에서는 시간 투자를 많이 안 했지만 계속 뭔가가 완성도가 되어간다는 걸 느낄 거고요. 이걸 부모님들도 같이 느끼실 수 있게끔 저희가 컨설팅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모든 건 요렇게 4개의 모듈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한 개의 모듈이 바로 오프라인 수업과 컨설팅까지 이루어진다라는 걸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모듈 하나가 3개월 과정입니다. 그래서 1개월, 2개월, 3개월 진로와 진학에 대한 본인이 비교과 수업을 잘 들었어요. 월 1회 80분씩. 네, 그리고 나면 여기서 컨설팅이 이루어진다는 얘기겠죠. 또 3개월 하고 나면 또 컨설팅이 이루어진다는 얘기겠죠. 그렇게 해서 1년을 가게 되면 네, 본인의 진로 진학 컨설팅을 4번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안에 어떻게 변해가는지까지 완벽하게 아이들이 알아차릴 수 있고 또 새로운 것들을 목표로 삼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내용들은 읽어보시면 충분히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진로 탐색하고요, 독서하고요, 진로 설계에서 직업 탐색까지 하는 수업이 80분 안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렇게 진행이 계속 꾸준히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이들이 동기부여가 완벽하게 된다라는 얘기고, 그리고 이 부분은 뭐 읽어보시면 아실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진학 컨설팅, 진로 컨설팅이 3개월마다 이루어진다. 이게 굉장히 메리트가 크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강조를 하셔서 자기 주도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가능하다라는 걸 얘기를 해주시면 학부모님들도 굉장히 좋아하시고 관심을 보이십니다.
그래서 뭐 여기는 어떤 역량이 향상되는지를 적어 드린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수업은 이런 식으로 이루어집니다. 네. 학생들이 직접 수업에 참여하고 선생님들이 계속 옆에서 알려주고 아이에게 맞는 것들을 설명해 줄 거고요. 그리고 나면 컨설팅이 이루어지겠죠. 그렇죠? 컨설팅은 줌으로 이루어집니다. 네, 줌으로 이루어지고 이 영상을 가급적 촬영해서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걸 하려면 아이들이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해놔야 된다는 얘기죠. 한 달에 한 번 80분 대충 하면 되는 게 아니라 본인에게 맞게끔 본인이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그 결과물들이 저희는 다 출력이 되기 때문에 그 출력물들을 받아 보실 수 있고 그거에 대한 부가적인 컨설팅이 3개월마다 진행된다라는 걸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실제 저희가 지금 하는 사례들을 보여드리는 거고요. 네, 이 사례들을 보시면서 조금 더 진행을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학년별로 커리큘럼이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네, 이 커리큘럼에 맞춰서 저희가 모든 걸 진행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직접 와서 선생님을 만나고 본인의 그냥 국영수 수업이 아닌 어떻게 보면 새로운 수업, 월 1회 80분이라는 수업이 기다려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계속 강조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이거는 실제 컨설팅을 하고 났을 때 부모님들이 주신 피드백이에요. 네, 굉장히 피드백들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왜 이렇게 되느냐, 아이들이 변해가요. 단 한 번의 컨설팅만으로도 변해갈 수 있기 때문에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네, 이 안에서 충분히 많은 변화들이 생길 수 있다 라는 걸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결과물들이 계속 쌓이고 있기 때문에 믿고 보내셔도, 믿고 맡기셔도 이 비교과 수업이 왜 중요한지를 충분히 어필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음 커리어에서 준비한 이 비교과 수업은 아이들의 꿈을 가장 완벽하게 만들어주는, 그리고 진학에 대한 고민을 완벽하게 해소해주는 이런 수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안에서 충분히 부족한 것들을 저희가 직접 컨설팅하면서 채워줄 것이고, 그리고 이 수업은 월 1회 80분이기 때문에 아이들의 어떤 수업적인 부담도 없겠지만, 그리고 가격적인 부담도 없겠지만, 중요한 건 얻어가는 건 굉장히 많을 거란 얘기죠. 그래서 그 부분들을 충분히 강조하시면서 부모님들과 상담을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